그거 다이아몬드 하여튼 1,000만 원짜리 하나씩 100만 원짜리만 줘도 눈에 조금 들어오고 그놈만 먹고 떨어지겠지만, 응? 안 쳐다봐요. 볼거리가 많은데요. 마음에 지금 어떤 세상 유의, 세상 쾌락이 얼마나 많은데요. 교회 안 와요. 우리가 이제는 움직이는 성전이 돼야 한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 안에 오셨어요. 자유롭게 자유롭게 어디든지 가라고. 성전 교회만 와야 된다는 게 아니야. 교회 오는 것은 이미 내가 교회를 와야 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해야 된다는 어떤 그 마음이 결단 어느 정도 됐을 때 왔을 때 하는 거지. 아닌 사람 억지로 갖다 놓으니까 교회에서 계모임 오고, 어? 교회에서 뭐 하고 있어? 교회에서 세상 것을 다 끌어와가지고 교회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회 안에서 먹고 사는 것을, 어? 먹고 사는 걸 교회 안에서 하고 있어. 교회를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종교가 아니라니까요. 우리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를 달래주고 우리를 보독겨려주고, 어? 우리의 비율을 맞춰주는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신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멘.
세상 밖의 것은 아무 배설물로 여겨요. 주님은 우리에게 세상에 있는 모든 어떤 명예든 뭐든지 배설물로 여기게끔, 그러기 위해서 세상을 등지시고 세상을 원수이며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한 그 하나님 나라의 열정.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열정, 하늘의 열정, 그 열정만 우리 안에 새겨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세상에 어떤 것도 우리는 배설물 봐야 돼. 돌로 봐야 돼. 거기에 빠지면 안 돼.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가는 뭐 때문에 가요? 하나님 나라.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소개해야 돼.
아멘.
하늘에 우리는 부동산 중개인이 돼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중매쟁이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육으로 난 자는 육이요, 영으로 난 자는 영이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영에 속한 자야. 하늘에 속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니고데모는 2절에 보면 예수님께 와서 랍비여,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표적을 나타냈다고 2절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니고데모를 엄청나게 무시해요. 무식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는 유대인의 관원이고 지도자이고, 응? 그지만 이 니고데모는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나름대로 의문이 있었던 거예요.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인 것을 인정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표적이 나타난 것을 인정했다는 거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는 더욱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예요. 지혜로, 지식으로 오지 않았어요. 세상의 어떤 율법으로 오지 않았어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서 그 표적하는 것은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온 이거는, 그래서 그가 그런데 예수님은 놀라지 말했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내가 거듭나야 할 것을 놀랍게 여기지 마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미친 소리라고 하지 마라. 이상한 소리라고 생각하지 마라. 바람이 임으로 불 때 어디서 소리는 알지만 어디로 불지 모르는 것처럼 성령 안에서는 이렇게 난다는 거예요. 소리는 들리지만 우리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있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할지를 여러분은 예측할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러나 주님은 좋은 것으로 항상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사랑하는 자녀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 안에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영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라는 거예요. 자꾸만 내 원칙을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종교는 자꾸만 하나님 이랬잖아. 하나님 좋으시니까 열심히 해야지. 기도 많이 해야지. 목사가 돼갖고 장로가 돼갖고 집사가 돼갖고 자꾸만 우리의 의지만, 그 말이 우리에게는 좋은 말이지만 우리가 변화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진정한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진정한 책망이지만 그 책망이 하나님의 사랑이 묻어있는 책망이야. 왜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것도 몰라? 이것은 그 사람을 상처 주는 거예요. 주눅들게 하는 거예요. 그 책망은 뭐예요? 참을 수 있고 기다려줄 수 있고, 그러나 성령 하나님 말씀 안에서 아닌 것은 확실하게 아니다는 것을 책망하고 훈계하는 거야. 왜? 이미 먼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한다면 그대로 그 말을 하나님의 말로 우리는 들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하시는 것은. 그래야 우리가 시간 낭비가 되지 않아요. 가는 세월을 우리가 넉넉히 본 게 아니라 그 가는 세월을 미리 앞당겨서, 항상 말하지만 천년을 어떻게? 하루같이 땡길 수 있다는 거야. 여러분이 땡겨지는 은혜, 다 노숙자 될 거 되고 부도 날 거 다 부도 나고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서 주여 하고 부끄럽게 하나님 앞에 이제는 다 내가 믿었던 사람들도 다 떠나고, 응? 내가 의지했던 내 자녀들도 다 떠나고 다 떠나고 다 떠나고 다 떠나고 다 어떤 걸 내가 이제 완전히 꽝 됐을 때 그때 하나님 의지한다? 그때는 시간 이미 다 지나갈 때요. 죽음 앞에서도 그걸 모르는데, 내가 죽을 병이 걸렸는데도 모르는데 내가 내일 모레 죽을지 어떻게 알아? 응? 오는 수는, 태어나는 것은 똑같이 태어나지만 가는 것은 어떻게 해요?
지금 80 넘은 분보다 3살짜리가 갈 수도 있어. 가는 것은 누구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다들 어떻게 해? 나는 내일 모레 며칠 있다 간다 해도 앞으로 마음은 80살 먹었어도 마음은 아직도 100년 남은 것처럼 우리는 우리 마음이 그렇게 묶여 있다는 거야.
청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아멘.
매일매일 깨어 있다는 거 뭐예요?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아멘?
아멘.
주님 안에서 이끌림을 받고 붙들려야만이 우리는 깨어있는 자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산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할렐루야.
네.
예. 그래서 우리는 믿음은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행동으로 하는데 어떤 행동이요? 오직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믿는 그분을 의지하는 그 행동 안에서 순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믿음은 곧 말씀은 곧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육으로 났다는 건 세상 영이라는 거예요. 세상 영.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는 세상 영이 있는 거야. 교회 안에는 세상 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육체를 자꾸만 부득이고 육체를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할렐루야. 교회 안에 갇히게 만드는 거야. 세상 영은. 교회가 우상이 되고 있고. 그래서 1등이라는 그것 때문에 우리 벌써 육신이 1등 아니니까 벌써 거기서 마음이 무너지는 거야. 근데 하나님의 관점은 전혀 아니야. 1등 되면 뭐 할 건데. 하나님은 1등이든 꼴등이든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영향력이 있고 하늘의 영광이 되는 그 열매를 보시는 하나님. 그게 바로 1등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영으로 난 사람은 교회 밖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다가 아니야. 교회는 그냥 하나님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알려주지만 우리는 진정한 교회는 어디 있어요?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성전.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 가든지 여러분이 정말 교회다운 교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 교회는 누가 계세요? 주님이 계세요.
아멘.
할렐루야. 주님 없는 여러분 육체는 전혀 여러분 그 세상 사람과 똑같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 안에는 뿌리가 있어야 돼요. 중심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뿌리를 매일매일 뿌리가 계속 깊어가며 어느 날 땅을 뚫고 나오는 그 뿌리가 길어가면 이제 땅을 뚫고 나오는 싹이 되는 싹이 될 때 이제부터는 승승장구. 그래서 입만 무성한 게 아니라 끝내는 열매를 많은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많은 사람에게 보여주고 많은 사람에게 열매를 먹으며 그들이 배부를 수 있는 세상에 비춰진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저도 그냥 마음이 숙연해지고 가면 갈수록 더 하나님의 역사는 크지만 내 마음은 더 가면 갈수록 더 뿌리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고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내 어떤 것에 어떤 세상 사람이 보이는 그것이 아닌 더 보이지 않는 선한 하늘의 책임을 더 주어지는 것이 감사해요. 그래서 이번에도 많은 제게 많은 세상에서 오는 밖에서 오는 어떤 그 속에서의 나를 단련하고 그것과의 싸우면서 내 감정과의 싸우면서 내 감정은 자꾸만 인기몰이, 내 감정은 내가 더 잘 되고 뭔가 통장에 2만 원 있는 것보다 몇십만 원 더 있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우리의 욕망이 있지만 그걸 넘어서 오직 하나님으로만 내 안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는 그것을 제가 내 안에 계속 기록되고 새겨지면서 더 제가 더 단단해지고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지는 그 믿음을 제가 경험하고 있어요. 잠깐 누가 보면 그게 뭐야, 뭐 그거하고 상관없, 아니 내 내면에서 싸우고 있잖아. <laughs> 나도 내가 내 안에 세상 영이 있잖아. 육신의 영이 있잖아. 근데 그것이 보통 사람이 보냐고 뭐 몇만 명이 본다 하면 나도 벌써 덜 떨려버려. 1000명만 있어도 떨려버려. 근데 주님이 기름을 부으시는 것 같아. 그렇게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시면 이것도 언제든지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 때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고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잖아요. 이번도 또 도와주셔야겠어요. 하나님 사람이 안 보이게 해주세요. 그 환경이 안 보이고 그거의 어떤 에너지와 영향력이 안 보이게 해주세요. 주님, 주님이 해주세요. 주님이 해주세요. 하니까 주님은 그때그때 약간의 미동은 있지만 그것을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넉넉히 넉넉히 감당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넉넉하게 막 겨우 막 쪼여가지고 쪼인 신발 235여갖고 겨우 맞는 235, 40이 아니라 넉넉하게 편안하게 하나님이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그 경험을 하니까 내 입 밖으로 안 나와. 누가 어떤 말해도 이제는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감사한 거야. 왜? 하나님께서 신원하실 걸 생각하니까. 그래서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며 제가 하는 모든 것에 그래 나의 더 높은 단계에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자기 연약함을 볼 수 있게끔 하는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진정으로 성령으로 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어떻게 해요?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보면 육체에 따라 난 자는 성령에 따라 난 자 서로가 박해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성령님이 강력하게 임하시면 이 안에서 이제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어디서? 여러분의 마음에서.
아멘.
육체의 난 자와 성령으로 난 자가 서로고 내 마음에서 내 감정이냐 하나님의 감정이냐, 내 의지로 하느냐 하나님의 의지로 하느냐, 내 앞으로 내 비전 속에 내 꿈 속에서 내가 펼치고 있느냐, 하나님의 꿈과 도전 속에 내가 지금 펼쳐서 그분 앞에서 지금 그분을 따라가느냐. 무슨 말 알겠어요?
네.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 감정과 내 이성과 내 의지가 내 감정, 지정, 내 인격이 진정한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 인격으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인격으로 내가 지금 그대로 지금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가, 내 마음이.
아멘.
아니면 내 것이 또 자꾸 갖는가를 이제는 그 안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서로가 박해가 시작되는 거예요. 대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적의 문을 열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내가 그래도 주님의 그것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걸 생각하니, 하나님께서 정말 웃을 것을 생각하니, 하나님의 감동을 받으실 걸 생각하니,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웃음을 생각하니 그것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기 위해서 내 기쁨을 누르고, 아멘?
아멘. 아멘.
내 어떤 성공을 누르고 내 인기를 누르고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 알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어깨를 타고 올라갔죠? 그쵸? 그 권위죠, 어깨는. 그죠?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우리 믿음에는 권위를 주셨어요.
아멘.
에너지를 주셨어요.
아멘.
여러분 또한 우리가 마하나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주의 종, 여러분 같이 어떤 동지, 동역자 옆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권위 안에서 여러분이 그 생명의 권위 안에서 그 짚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옆에 사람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잘 주님 안에서 정말 성숙되게끔 기도해 주라고 옆 사람이 하세요. 내가 정말 성숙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의 사람으로 잘 부탁한다고.
잘 김비서 잘 대답해.
할렐루야. 자, 그래서 서로가 그러세요. 내 어깨 타고 가. 할렐루야.
제 어깨를 타고 가십시오.
정말 하늘의 어깨를 타고 가세요.
하늘의 어깨를.
어깨가 너무 넓어.
<laughs> 그건 좋은 말이 아니에요. 진짜로 알아듣잖아요. 옆 사람 말은.
어깨를 좁아야 이쁘다니까.
좁다고 해야죠. 상처받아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김비서 어깨가 좁아 보여.
<laughs>
어깨가 너무 넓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깨 권위를 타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세상에 가서 우리는 그 권위 앞에 완전히 굴복되게끔. 할렐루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기보다. 그래서 정말 누구를 만나든지 여러분이 예수님의 그 어깨처럼 예수님으로부터, 예수 하늘로부터 온 기름 부음 안에서 그들에게 여러분 어깨, 다른 도둑놈 어깨, 사기꾼 어깨 해봤자 쫄딱 망하니까 여러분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어깨를 타고 그들이 정말 하늘의 성공자로, 아멘, 진짜 하늘의 성공자로 바꿔지기를 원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나도 모르겠어. 근데 뭔가 <laughs> 우리는 독특한 것 같아. 하나님 독특하게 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뭐 우리가 정말 빛된 열방을 깨우고 뭐 열방을 빛으로 바꾸는 정말 이 시대에 막 하지만 참 그런 말을 하기도 참 어떻게 보면 숙연한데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하늘에서는 큰 자고 큰 자로 여러분이 매일매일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을 받는 자가 돼야 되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매일매일 기름 부음이 부어져야 된다는 것은 성령님의 불이 소멸되지 않아야 된다는 거야.
아멘.
성령님의 불이, 성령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계속 살아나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꺼지지 않고 살아나게끔 말씀의 불로, 할렐루야, 찬양의 불로, 응? 응. 여러분의 기도의 불로, 기도는 호흡이죠. 주님과 관계 계속 계속 여러분이 그것을 그게 활활 타게끔 여러분이 임재 안에 기름 부어져야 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십자가가 원수의 영을 소멸하는, 할렐루야, 악한 자에게 불화살, 진정한 악한 자에게 불화살이 되어서
아멘. 아멘.
세상에 있는 그 불이 꺼져야 된다는 거야.
아멘.
우리에게는 진정으로 원수의 불이 꺼져버려야 돼. 십자가가 그렇게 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진정한 생명 안에서 불이 붙어야 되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잠언서 12장 7절에 악인이 엎드려져 소멸된다는 거야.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고 정의를 행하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악인은 뭐예요? 자기를 소멸. 악인의 강포는 자기가 아무리 애쓰고 아무리 성공하려고 해도 자기를 소멸시키는 거야. 타오르게 하지 않아. 죽어가게 만드는 거야. 진정한 악으로 불을 태워지지 생명으로 선으로는 계속 소멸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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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성령님은 곧 소멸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육체로 난 자가 아니라 이제는 매일매일 새롭게 영으로 우리는 성령의 불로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기름이 계속 부어져야 되고, 아멘.
아멘.
그래서 구별돼야 되고 우리가 성령님의 강력한 권세, 힘, 파워로 우리는 불이 사라져야 된다.
아멘. 아멘.
타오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은 히브리서 12장 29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는 이게 복이에요. 왜? 소멸하지 않고 하나님의 불로 가까이 계속 확장되기 때문에 그곳에는 절대로 악한 원수가 접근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불은 어떤 불보다 더 제일로 최고의 불이에요.
아멘.
어떤 불도 어떤 것도 다 태울 수 있는 불이에요.
아멘.
어떤 것도 절대로 그것을 와서 해할 수 없는 완전한 불이거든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오직 내 불이 아닌 하나님의 불로만 계속 타올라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난 자는 영으로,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사람, 우리는 하늘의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그대로 행할 수 있는, 그대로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게끔 가는데, 거기에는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하나님 거기에서 우리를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우리를 어떻게 칭찬, 이 땅에서 높임을 받게 하셔요.
아멘.
주님이 높여져야, 주님이 높여지는 곳에는 존귀함이 있고, 그곳에는 세상 사람들이 근접할 수 없고 세상 사람들이 가히 따라올 수 없는 그 높임으로 존귀함으로 부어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내가 내 계급장을 내가 여기다 붙이는 거 아니야. 그것은 얼마 안 가서 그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님은 영으로 난 자는 영이고 육으로 난 자는 육이기 때문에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 매일매일 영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할렐루야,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구별돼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뭘로? 무엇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기름이 부어져야 돼요.
아멘.
매사에 부으세요. 전화 통화할 때도 부으시고 누구하고 대화할 때도 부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갇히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김유서 아멘.